안녕하세요, 윤박사입니다. 2023년 60년 쥐띠 5월 운세를 더욱더 심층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재물운, 애정운, 길일, 처방전, 건강운, 영업운, 일자별 운세 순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에 2023년 월간 총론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5월 재물운. 수익이 분명하고 명확한 달이네요. 특히 재물을 활용하는 감각이 탁월하여 판단을 분명하게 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주관이 분명한 것이 도움이 될 것이니 이번 달은 재테크에 대한 부분은 본인이 직접 주관하여도 아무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좋은 달이니 활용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외부의 도움도 원활한 달이니 지출에 대한 관리보다는 수익을 위한 운용을 점검해야 합니다. 수익과 지출의 기회가 모두 빈번하게 일어나지만 수익의 기회가 더 많이 발생하는 달입니다. 제3자의 도움을 받게 될 것입니다. 좋은 달이네요. 5월 애정운. 자신의 모습이 매력적인 달이니 이성과의 만남에 기쁨이 많은 시기네요. 연인들은 좋은 추억이 생기며 솔로들은 새로운 사랑이 싹틉니다. 마음에 쏙 드는 상대를 만날 것이니 만남을 위해 노력을 아끼지 마세요. 나를 마음에 두는 상대가 있으니 그 역시 좋은 인연입니다. 즐기고자 하면 즐길 수 있고 인연을 이루고자 하면 또한 이룰 수 있는 달이니 상대에게 항상 자신감을 가지고 대하여도 좋습니다. 5월 길일. 자리 이동이나 이사에 좋은 날은 8, 11, 12, 21일이고 문서와 계약, 취업이나 면접 등에 좋은 날은 1, 2, 13, 25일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좋은 날은 9, 11, 21, 28일이고 부부합방에 좋은 날은 9, 11, 21, 28일입니다. 상견례나 이성 만남에 좋은 날은 8, 12, 18, 21일이네요. 취합된 날의 흐름이 여의치 않을 경우 이번 달 운의 종합적인 흐름은 8, 9, 11, 28일의 순서로 좋으니 대체하셔도 무방합니다. 운의 흐름과 관계없이 귀인이 들어 도움을 주는 날은 3, 5, 15, 17, 27, 29일입니다. 이번 달 중 반드시 피해야 하는 날은 1, 13, 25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2, 5, 14, 15일입니다. 5월 처방전. 이번 달의 전체적인 흐름은 매우 좋습니다. 하지만 운이 좋아도 피해야 할 날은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좋지 않은 기운은 주변에 산재한 오행의 소품들을 가지고도 어느 정도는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특히 조심해야 하는 날을 순서대로 살펴보면 1, 13, 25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2, 5, 14, 15일입니다. 나무 재질로 된 소품이나 화분 등을 가까이 두시기 바랍니다. 시간 나실 때마다 산행을 하시면서 목과 토의 기운을 동시에 충전하시면 운의 흐름에 도움을 줍니다. 행운의 색상은 초록색, 청색이며 숫자는 0, 5를 참고하세요.
행운의 방향은 서쪽에서 남쪽으로 향하는 방향이며 성신화 행운의 자음은 자음입니다. 5월 건강운. 피곤한 몸을 회복하는 시기로 삼아야 하는 한 달입니다. 몸이 다소 무겁거나 혹은 신경성 일로 인해 과로가 심했던 분들은 이번 달 가벼운 운동이나 사우나를 하시고 일찍 수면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피로의 회복 속도가 대단히 빠른 달이니 이번 달 한 달 동안이라도 몸 관리를 잘하시면 그동안 쌓였던 피로를 한 번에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만성 피로로 시달리시는 분은 이번 달 충분한 수면을 적극 권고해드립니다. 5월 영업 거래 매매운. 자신의 입지가 좋아지는 달이니 활용에 만전을 기하셔야 합니다. 시장을 바라보는 눈이 명확해지고 판단이 분명해지는 시기입니다. 활용을 많이 하셔야 하는 달이니 시간이 낭비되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달 중 거래나 매매 혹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8, 10일, 20일, 23일입니다. 또한 운세의 흐름과 무관하게 귀인으로 도움을 받게 되는 날은 3, 5, 15, 17, 27, 29일이네요. 반대로 매매나 계약을 포함하여 중요한 결정은 내려서는 절대 안 되는 날이 있으니 1, 13, 25, 2, 5, 14, 15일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달입니다. 5월 일자별 운세. 1일월 양인 현실을 모면하기 위하여 행동을 한다면 당장은 성공할 수 있을지 모르나 후 일 크게 곤란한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조심해야 하는 날이니 일에 신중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최악. 2일 화 반드시 처리해야 할 일들이 생기는 시기이며 가까운 사람으로 인하여 문제가 발생합니다. 다소 힘든 시기에 해당하는 날이니 주변 사람들에 대한 관리를 더욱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 40. 3일 수천을 지출이 빈번하게 생기는 시기이니 들어오고 나감이 쉽게 제어가 되지 않습니다. 수익보다는 지출이 다소 많은 날이므로 지출의 관리에 더욱 신경을 쓰시기 바랍니다. 50. 4일목 억지로 나를 알리려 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는 시기입니다. 억지로 일을 풀려고 노력하지 말고 차분히 자신을 강화시키는데 주력하면 문제가 없는 운세입니다. 60. 5일금 천을 오해와 불신 마찰이 많은 시기입니다. 자중을 특별히 요하는 시기로 특히 아주 가까운 사람과의 다툼은 반드시 피하시기 바랍니다. 불필요하게 구설에 오르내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30. 6일 토도와 월덕 가까운 사람으로 인하여 다소간의 지출이 발생하는 시기입니다. 크게 나쁘지는 않은 날이나 지출이건 혹은 자신의 몫이건 나의 것에 대한 관리를 다소 신중히 하시기 바랍니다. 60. 7일 1 천덕 불필요한 지출이 생길 것입니다. 하지만 관리가 되는 시기입니다. 미리 살피면 모두 막을 수 있는 지출이기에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60. 8일 월 타인을 통하여 존경을 받고 주변이 나를 먼저 청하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자신을 알아주는 이가 많으니 매사가 순조로우며 평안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90. 9일 화직장 동료나 친인척 등 지인들의 도움으로 인하여 막혔던 일들이 수월하게 풀려나가는 시기입니다. 특히 대인관계를 통해 파생되는 일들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90. 11수 무료한 날입니다. 크게 좋거나 나쁜 기운이 없으니 모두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평이한 흐름이니 주변의 기운에 오히려 좌우되는 날입니다. 60. 11일 목역마 자신의 지위와 위치가 분명해지는 시기입니다. 판단력도 뛰어나며 주변이 자신의 능력을 저절로 알아주는 때이니 활용에 더욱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시험이나 승진에도 좋은 결과가 예상이 되는 시기입니다. 90. 12일금 판단이 비교적 정확하고 사리가 밝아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실수가 적고 뜻하는 바를 이룰 수 있는 시기입니다. 활용 가치가 높은 시기이니 세월을 죽이는 일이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80. 13일 토양인 의욕만을 믿고 먼저 말하고 행동하는 일이 없도록 하세요. 의욕과 기운은 넘치지만 결과가 분명하지 않습니다. 좋은 기운이기는 하지만 지나치게 강한 기운으로 오히려 큰 해가 될 수 있는 법입니다. 최악. 14일 일 자신의 의도에 반하여 약속한 부분을 어기는 일이 자주 발생합니다. 항상 계획에 차질이 있음을 미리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금전과 관련된 약속을 하신다면 지키기 어려움으로 기간을 멀리 두시기 바랍니다. 운용도 그리 좋지 않습니다. 40. 15일 월 천을 좋지 않은 기운의 시기입니다. 위치가 파행을 당하거나 재물의 손실이 올 수 있습니다. 혹은 가까운 사람과 다툼수로 헤어짐을 겪는 일도 생길 수 있습니다. 좋지 않은 기운이니 피해가는 것이 좋은 시기입니다. 40. 16일 화월덕 지인들로부터 좋은 소식을 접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가까운 사람에게 경사가 생기고 궁극적으로 나에게 그 기쁨이 미치는 시기입니다. 관계에 대한 발전을 더욱 돈독히 하시기 바랍니다. 80. 17일 수 천덕천을 불필요한 지출이 생길 것입니다. 하지만 관리가 되는 시기입니다. 미리 살피면 모두 막을 수 있는 지출이기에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60. 18일 목 도화 약속이 이행되고 자신에게 득이 되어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좋은 날에 해당하며 자신의 위치가 주변을 통해 더욱 굳건해지는 시기이니 활용에 만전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재물의 운용도 좋습니다. 80. 19일 금 의외의 결과로 인하여 뜻하지 않은 곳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원수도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시기가 바로 그러한 운세입니다. 매사의 진행이 비교적 수월하니 활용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80. 20일 토지인들로부터 좋은 소식을 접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가까운 사람에게 경사가 생기고 궁극적으로 나에게 그 기쁨이 미치는 시기입니다.
관계에 대한 발전을 더욱 돈독히 하시기 바랍니다. 80. 21일 일 자신의 생각이 비교적 분명하게 표현되는 시기로 특히 재물과 관련하여 크지는 않지만 수익도 생기는 시기입니다. 좋은 시기이니 많이 활용해야 합니다. 80. 22일 월 책임질 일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결과와 관계없이 문책이 따르는 시기로 자신이 맡아서 한 일은 결과가 썩 좋지 않은 시기입니다. 자중할 필요가 있으며 문서상의 일은 절대로 삼가시기 바랍니다. 40. 23일 화역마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돈독해지며 좋은 인연을 만들기도 합니다. 일적인 흐름이 좋아지는 날이니 활용에 만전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80. 24일 수 계획된 일들이 다소간의 무리가 있더라도 해결책을 동반하고 나타나기 때문에 큰 어려움 없이 진행되는 시기입니다. 좋은 날에 해당함으로 자만하지 않는다면 결과를 쉽게 얻을 수 있는 시기이군요. 80. 25일 목양인 고집이 강해지는 날로 일의 흐름이 잘 풀린다고 해도 항상 마무리를 점검해야 합니다. 짜증나는 일이 생겨도 절대 무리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최악. 26일 금 월덕 어려움을 자초해서는 안 됩니다. 모험을 하거나 요행을 바라는 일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얻으려 노력하지 않으면 적어도 손해는 보지 않을 것입니다. 바라면 손해가 될 것이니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60. 27일 토 천덕천을 다소 답답함이 있기는 하지만 일이 크게 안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일적인 부분에서 자신이 해결해야 할 일로 인하여 많은 고민이 생길 것입니다. 60. 28일 일 재물이 증가하고 주변에 신용과 신뢰가 많이 쌓이는 시기입니다. 자신의 역량에 대한 발휘가 대단히 좋은 시기이니 활용에 더욱 많은 신경을 써야 하는 날입니다. 90. 29일 월 천을 의외의 결과로 인하여 뜻하지 않은 곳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원수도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시기가 바로 그러한 운세입니다. 매사의 진행이 비교적 수월하니 활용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80. 30일 화도와 어려움을 자초해서는 안 됩니다. 모험을 하거나 요행을 바라는 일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얻으려 노력하지 않으면 적어도 손해는 보지 않을 것입니다. 바라면 손해가 될 것이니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60. 31일 수 다소 답답함이 있기는 하지만 일이 크게 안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일적인 부분에서 자신이 해결해야 할 일로 인하여 많은 고민이 생길 것입니다. 60. 5월 총론. 좋은 흐름이 이어지는 달입니다.
전체적인 느낌이 매우 좋은 시기이군요. 흐름이 원만하니 무리하게 욕심을 부려 좋은 운을 허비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소속한 곳에서 큰 일을 하게 될 것이니 나를 칭찬하고 알아주는 사람이 많아질 것입니다. 저절로 목에 힘이 주어지는 달이군요. 어려움이 생겨도 전화위복의 기운이 있으니 끝까지 자신을 믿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번 달은 활용할 가치가 충분한 달입니다. 주변과의 인간관계나 상호교류가 원만하여 자신의 입지가 또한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인정을 받고 칭찬을 많이 듣게 될 것이니 남에게 좋은 조언을 해주거나 자신과 타인에게 동시에 득이 되는 일이 발생을 할 것입니다. 인연이 매우 좋은 시기입니다. 이성의 마음을 가지고 만나는 사람은 나에게 기쁨을 주게 됩니다. 매력이 잘 발산되고 상대가 나의 장점을 알아주는 시기이니 어딜 가도 인기가 있을 것입니다. 새롭게 만나는 인연이 있다면 좋은 관계로 발전할 것이니 만남을 주저할 이유가 없군요. 재물에 대한 운용 감각은 매우 발달하는 시기입니다. 언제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한 판단이 비교적 명확한 시기이군요. 재테크를 하시는 분은 평소보다는 좋은 감각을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재물의 흐름은 좋은 달입니다. 평소보다 활동성을 크게 가져야 합니다. 내부적인 관리에 주력한다면 운을 잘못 활용하는 겁니다. 외연의 확장을 이뤄야 하는 시기이니 평소보다 많이 활동하고 많은 사람들과 교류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웃사람에게 인정받을 일이 있을 것입니다. 우호적인 기운으로 인해 많은 이들이 본인을 칭찬하게 되지요. 즐거운 소식을 듣게 되는 달입니다. 책임 소재가 명확해지며 지위와 명성을 얻게 되는 달입니다. 주변이 나를 알아주는 시기이니 중요한 임무가 주어질 것입니다. 이루어낸 결과가 있다면 포상이 있을 것이며 외부로 나의 이름이 알려질 수 있는 좋은 기회의 달입니다. 전체적인 흐름은 부족함이 없습니다. 세부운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려는 노력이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기입니다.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저처럼 로또 1등 꼭 당첨되세요.